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브롤스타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롤스타즈 왜 하냐면 그냥 뭐 할 컨텐츠도 별로 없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한번 브롤볼 한번 해볼까? 브롤볼 할까? 맵이 많거든요. 일단은 스튜 한번 써볼게요. 떨어진 이유가 네, 팀 차이 때문에 그렇거든요. 이게 랜덤 하면 팀이 무조건 우리 팀만 어 내가 걸리는 팀만 그냥 걔 병신 사이코 새끼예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티스를 쓴다고 해서 못하는 게 아닌데 얘 각이 안 나오냐? 아, 각은 나오는데 피가 없어요. 그래서 각이 없는 거예요. 아니 이게 아 좀 지 아니 아니 뭔 개지랄이야 이게 씨발. 이거 핑 차이 핑 차이 존나 핑 차이야.
This could get dangerous.
아 이거 역다봉 쓰는 애들 일단은 병신 애미가 없어요. 네. 아 잠시만 이거 어, 원래 죽여! 병신년. 아니 모티스를 써도 그따구로 쓰냐. 제가 모티스 써볼게요 여러분들. 저 새끼보단 존나 나, 나아요. 네, 저 새끼보단 더 잘 써요. 저 새끼보단 내가 더 잘 쓴다. 뭐야 도망만 다니고, 어? 도망만 다니고 뭐 쓰는 건 뒤지게 없어. 아 근데 이 판은 뭔가 아 이거 이길 수 있나? 어, 각이 나오긴 했거든요. 이게 죽었고 각이 나왔죠? 오케이. 얘가 각만 만들어주면 내가 다 할 수 있어요. 근데 쟤네들이 그냥 각을 만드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대충 가지고 이걸 뒤지.
Sugar and spice.
와 죽을 뻔. 잠깐만 이거 죽을 뻔했어요. 아 아니 아니 왜 그거야? 가짓이 왜 그건데?
아, 돌겠네. 아, 가젯. 뭐 씨발려나. 야, 이 씨발 새끼. 니는 한국 족도 없으면서 나한테 지랄하냐? 병신년이 이 새끼. 하, 아, 야, 예전에는 일본 사람들 그나마 잘했는데 요즘은 존나게 못하는 거야. 어, 존나 아파. 존나 아파. 도만, 존나 튀어. 아, 왜 나가, 왜 나가, 왜 나가. 안돼, 안돼, 죽어. 오, 오, 나이스. 뭐야. 일본 사람들 잘하네. Japan number one입니다. 예. Japan number one. 오케이. 인정할게요. 아, 잘하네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또 버즈충. 네, 나왔습니다. 얼굴 천재라는데 제가 봤을 때 이분 면상 일단은 시멘트에다가 한번 얼굴 넣었다 뺐다 했을 것 같아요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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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저건 아니지. 솔직히 네온 쓰는 새끼들. 오케이, 피해주면서. 그치? 이렇게 원래 모티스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씨발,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요? 네, 오네요. 오는데 아니, 아니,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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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! 궁 왜 안 써져? 궁 눌렀거든요? 궁이 안 써집니다. 아, 팀 차이, 팀 차이. 또 팀 차이 나죠? 아, 개빡치네요, 그냥. 일단 얘 플레이를 볼게요. 어? 궁 날렸어요. 궁 날린 거 여러분도 보셨죠? 개봐요, 진짜로. 아, 제 궁 있어요, 지금. 저 친구. 저 썩을 친구. 죽여주고. 아, 왜 저기서 와, 씨발. 아, 존나 화나네. 아, 진짜. 한 번 더 할게요. 아, 왜 저기서 오냐? 아, 존나 어이가 없네. 요즘 브롤스타즈를 하면 그냥 기분이 좆같아요, 그냥. 하, 또 생각이 드는데 이 새끼가 잘할까? 생각, 의문이 존나 들어요. 아, 이딴 새끼가 잘할까? 의문이 존나 들어요. 봐봐요. 봐봐. 첫 판부터 궁 채워졌죠? 애들. 이름부터 중국어야. 제가 중국인, 아니 중국어 쓰면서, 아니 중국어 쓰면서가 아니라 중국어 쓰는 애들 중에서 이름, 닉네임 중국어 쓰는 애들 중에서 존나 잘하는 애를 본 적이 없어요. 와, 미쳤다 그냥. 와, 어떻게 이름은 과학이네. 이름은 과학.
아, 좆됐다. 이거 아니 아니 이걸 왜 한번 쏴보는 건데? 아니 안쪽으로 와서 쏘는 것도 아니고 이 씨발년 이거 지는 하는 거 좆도 없으면서 나한테 지랄하네 이 병신년이. 와, 존나 짜증나네. 이 하는 거 각재기밖에 없지. 씨발 좆됐다. 존나 아프다. 오 씨발. 피 좀 채우고. 음, 안 맞아.
I'm mortified.
아, 이거 왜만, 아, 말이 돼야지. 이게 이게 안, 아니 씨발. 역다봉 쓰는 새끼들 손가락 자른 새끼들 씨발 새끼들아, 이 개새끼들아, 씨발년들아, 족같은 년들 다 역다봉 누르고 있어 병신년들이. 응? 빨간 색깔로 해가지고 어 피 피 씨발 어 다 튀어버려 그냥 개새끼들. 아, 존나 화나네 갑자기. 그냥 하려고 하는 말도 기억이 안 나 그냥. 아, 제대로 할게요. 이걸 맞춘다고? 아, 궁 때문에, 궁극기 이것 때문에 너무 커가지고 안 보여. 돌겠어 진짜. 잡힌다고? 나이스. 아니 아니 씨발, 내가 먼저 갈라 했는데 뭐야 이 새끼들. 아, 이걸 죽는다고? 아, 이걸 죽는다고? 딱 보이잖아. 음, 딱 그냥 조금만 해도 보이죠. 약간 이제. 음, 나이스. 이렇게 써주면서. 제가 잘했죠. 음, 딱히 잘한지는 모르겠어. 아무튼.
Witness my power.
<coughs> 아, 존나 빡치니까 딴 거 할게요. 아, 그냥 존나 빡치니까 그냥 그만할까요? 아, 이런 트로피도 꽤 큰 거 같은데 지금 몇 트로피야? 와, 씨. 트로피 너무 많이 잃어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방송할게요.